아, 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꿀꿀 꿀꿀꿀꿀꿀꿀. 이번에 볼 게임은요, 51구역의 괴물들인데요. 와, 여기 이렇게 많은 괴물들이 있대요. 35마리 괴물들 한번 찾아볼 건데요. 한번 가볼게요. 이거 뭐야? 와, 들어오자마자 한번 다시 가볼게요. 슉. 이야, 도망가 도망가. <laughs> 아, <laughs> 신나. 잘 가야 되는데. 요렇게 조심히 내려가. 척척. 그냥 내려왔다. 나잖아. 나 여기 있잖아. 아, 도망가 도망가. 피그야 피그야 뭐하니 피그야. 아, 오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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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분가. 아, 도망가 도망가. 아, 뭐야 이거. 이것은 glitch 감염되는 건가? 아니 이것은 프레디 배지 획득. 와, 저기 허기워기 있다. 여긴 뭐 있지? <laughs> 아, 여기는 벤 있습니다. 벤도 살짝 따면 벤 주는 거 아니야? 예, 벤 배지 획득. 또 찾아. 허기워기다. 가까이 가면 배지 줄 텐데. 허기워기. <laughs> 아, 잠깐만. 아, 잠깐 얻었는데. 아, 너무 빨라. 열어, 문 열어. 소닉. 아, 소닉 안 되는데. 도망가. 드릴맨이다. 드릴맨 뭐야? 뭐야, 물약 먹어. 쩝쩝쩝쩝쩝쩝 물약. 아, 뭐냐고 이거. 아, 너무 빠르잖아. 어떻게 이거. 어쩔 수 없다. 로벅스 100 로벅스 여러분 해줘. 됐다. 스피드 코일. 이거요. 이거면 돼. 이 정도면 빨라. 여기 있다. 피그야! 피그야! 요가 자세. 여기 드릴맨 있어요. 이것도 레인보우 프렌드인가? 예. 그리고, 아니, 여기 또 그래니도 획득. 아, 됐다. 여기는, SCP! 부끄럼쟁이가 음료수 왔는데 꽂혀있고, 아, 여기 퍼렁이 있고, 초록이도 있네. 초록이 획득. 아, 도망가. 퍼렁이가 쫓아온다. 왜 여기 있지, 얘네들? 뭐야, 여기 또 뭐야? 뭐야? 아, 여기 동굴이네. 여기 뭐 한대요? 오, 비밀 통로로. 오, 환풍구로 보고 있어요, 지금. 무시무시하구만. 퍼렁이 어디 갔지? 몰라. 없어졌어. 아, 여기 있었네. <laughs> 플로파! 진짜 플로파 찾았다. 진짜 플로파 찾았고, 이거는 SCP 이케아. 이케아 점원 아저씨. 여기 있다. 아, 주황이도 여기 있었네. 아, 뭐야, 뭐야, 깜짝. <laughs> 주황이도 찾았다. 됐다, 다 찾았다. 도망가, 도망가, 얘들아. 얘들아, 여기 괴물 있다. 여기 파랑이, 뭐, 저기, 저. 아, 난 갈게. 난 다 찾았어. 피기도 있네. 그리고 이건 뭐지? 발디 선생님! glitch에 감염된 피기도 살짝 닦고 됐다. 이제 더 없나? 뽀삐! <laughs> 안녕, 난 뽀삐야. 뽀삐야, 왜 여기 잡혀왔니? 51구역으로 잡혀왔어. 말하는 인형이라고. 잡혀올만하지. 맞아. 인형이 말을 하는데 잡아야지 그럼. 다음은 여기는 화장실인가? 욕조인가? 오! 마미 롱레그 얼마만에 마미 롱레그야. 반이 박혀있어요. 공사할 때 같이 들어가줬나봐. 여기는 포롱색 플로파네? 레인보우 플로파가 있나봐. 아, 여기 아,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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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아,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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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뱀, 가지마, 가지마. 오, 뭐야, 저기는 backroom도 있잖아. 요쪽은 뭐지? 아, 소닉, 소닉 가지마. 여기는, 빨강색이다. 무지개 다 찾은 거 아니야? <laughs> 이건 뭐야, 이거? <laughs> 눈알 뭐야? <laughs> 쫓아온다. 눈알 쫓아온다. 눈알 운동. 아, 눈 좌우로 이렇게 움직여주면 눈알 피로를 푸는데 좋다고요. 제나다, 제나. 아유, 아유, 아유. 이거는, 아, 괴물. 아, 눈알도 무서워. 무서워. 저쪽에 backroom 있거든요? Backroom. 헉, 여기도 이렇게 넓어? 아, 여기가 여기구나. 여기 또 길이 있는데? 오, 되게 넓은데 왜 이렇게 넓어? 엄청 넓어요? 뭐야? 여기 그거 있다. 핑크 있다. 그러면은 파랑이, 주황이, 뭐 못 찾았지? 보라색이랑 빨강색이랑 얘네들 못 찾았어요. Backroom에 숨어있나? 어디 있니? 근데 너무 넓은데 여기서 어떻게 찾아? 어디 있지? 창문이야. 이거 뭐야? <laughs> 벌쩍 벌쩍. 아니, backroom에 구멍이 생겼네 이거. 벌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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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쩍. 아, 잠깐만. 5분가 여기 있네. <laughs> 5분가 말고요. 슬렌더맨도 있다. 아, 여기 다 있었구나. 깜짝. 아, 여기 그거 잉크맨. 또 어디 있지? 여기 뭐 있다. 아! Backroom 가시괴물 이제 힘들어가지고 누워서 자고 있어요. 맨날 돌아다니니까 힘들지요. 잠도 자야지. <laughs> 아, 수면 중인 거 발견했습니다. 굉장히 희귀한 장면이죠. 거의 잠을 자지 않는 친구거든요. 나머지는, 아, 이거 너무 느려가지고 안 되겠다. 피비도 못 찾았어. 보라색 못 찾았고, 얘 못 찾았고, 레인보우 카펫. 오, 엄청 빨라. 자, 그럼 이제 신나는 51구역 탐방, 날라서 가는 51구역 탐방 갑니다. 이제 순식간에 찾을 수 있겠죠? 근데 너무 빨라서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빨간색 여기 있었잖아. 여기 있었구나, 빨강아. 내고 다. 보라색도 여기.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얘는 없었는데 사진에 있었나? 광대도 있었네. 광대도 찾았다. 밑으로 하면은, 아, 여기가 여기구나. 아, 붕, 붕, 붕. <laughs> 슝. 여기 게스트. 보라색을 못 찾겠네. 이건 또 뭐야? 눈알 혼자 여기 있어, 이거? 어? 도어? 아, 그 도어 문 열리는 게임. 보라색이 도대체 어디 있을까? 이렇게 돌았는데도 안 나오는 거 보면은 보라색은 없나봐요. 아, 집에 가자. 아, 이제 집에 갈 때가 됐네. 아, 재밌었다. 아레아 51구역 놀이공원이었고요. 공포의 놀이공원이었고요. 공포의 51구역이었는데요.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뿅! <laughs>